30년간 목회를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들은 질문이 있습니다. 목사님, 왜 제 기도는 응답이 없을까요? 그런데 어느 날 새벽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답은 제가 평생 설교했던 것과 정반대였습니다. 저는 김성철 목사입니다. 올해로 목회 32년 차입니다. 신학교를 나와 작은 개척교회를 시작했을 때부터 저는 확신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온다. 그렇게 성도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이상한 일들이 계속됐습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시는 권사님의 아들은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11조를 빠짐없이 드리던 집사님은 사업이 망했습니다. 금식 기도를 하던 청년은 취업에 또 떨어졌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제 마음속에는 물음표가 가득했습니다. 하나님, 이게 정말 당신의 뜻입니까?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까? 밤마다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도 계속 이 질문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새벽 3시 기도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꿈인지 환상인지 모르겠지만 예수님께서 제 앞에 서 계셨습니다. 그분은 한마디만 하셨습니다. 성철아, 내가 원하는 응답과 내가 주는 응답이 다를 뿐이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병이 낫기를, 돈이 생기기를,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십니다. 그분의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설교가 바뀌었습니다. 이제 저는 말합니다. 기도의 응답은 항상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닐 뿐입니다. 권사님은 아들을 잃었지만 더 많은 청년들의 영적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집사님은 사업이 망했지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 청년은 취업에 실패했지만 지금은 선교사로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기도 응답이 없다고 좌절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끼시나요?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혹시 하나님은 이미 응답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방식으로 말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당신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 메시지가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